네, 코코님, 마리님 모시고 이번에는 영문법을 하겠습니다. 영문법은요, 제 카페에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에 보면 영문법 이 코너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영문법 코너에 들어가셔가지고 보면 이 영문법 코너에 쭉 여러 가지가 있고 앞으로도 올릴 겁니다. 물론 아무 책이나 갖고 다 하시면 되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동영상으로 돼 있는 걸 갖다가 선택해서 눌러가지고 하시면 좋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요걸 갖다가
네. 자동사와.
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교재도 사실은 이 내용만 보시면 충분히 다 가능하거든요. 이 교재를 갖다 정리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꼭 외워야 되겠다라는 거는 제가 그 암기 과목 하는 걸 갖다 올려놨는데 두 분은 아직 안 보셨을 수 있는데, 그 왼쪽에는 첫자모 힌트법으로 주로 키워드 정리 방식을 첫자모 힌트법으로 쓰고, 오른쪽에는 답을 쓰는 방식. 그것도 오늘 구체적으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키워드 방식 말고도 몇 가지 더 좋은 방식이 있어가지고 추가하기로 했거든요. 그건 좀 이따 이제 설명드리겠지만 그 노트로 정리해 갖고 외우시면 돼요. 당연히 여기 있는 문장은 아까 그 구문 정리로 외우시면 돼요. 문장인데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, 그리고 여기에서 외워야 될 사항이 있다면 그 외워야 될 사항에 있어서는 키워드 정리법, 모람모람 공부법의 그 암기 과목하는 방법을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일단은 시작을 하시고, 영문법은 조금 더 이 샘플이 완성이 되면 나중에 좀 찍어가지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카페 내용 참조하셔서 키워드 정리법하고 구문 외우기 방식을 써가지고 외울 사항은 그 모람모람 공부법의 키워드 방식, 그 다음에 외울 구문은 구문 암기법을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. 혹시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실까요? 네. 네, 그럼 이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추후에 좀 자세한 내용 샘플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